대구의 기술 창업 스타트업 기업들이 정부로부터 연구개발이나 사업화 자금을 지원받을 수 있는 팁스에 잇따라 선정되고 있습니다. 하지만 미래 유니콘 기업으로 성장하기 위해서는 투자와 R&D 연계, 우수 인력 공급 등 해결해야 할 과제도 많습니다. 이혁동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기술 창업 스타트업 기업들이 입주해 있는 동대구 벤처밸리 대구 스케일업 허브입니다. 헤어와 미용 분야의 AI 기반 K-뷰티 미러 디스플레이를 개발하고 있는 이 업체는 중소벤처기업부로부터 지난해 팁스에 선정돼 2년간 연구개발 자금 5억 원과 사업화 자금 2억 원을 지원받게 됐습니다. 고객 맞춤형 헤어스타일을 제공하고 광고를 할 수 있는 디지털 시스템을 개발해 전국 11만여 개 미용실을 대상으로 사업화에 나설 계획입니다.
대구 경북부터 먼저 파일럿으로 운영을 해가지고 미용실 거울에 설치를 해서 광고주들의 반응을 일단 보고, 그 다음에는 서울 경기 쪽으로 나아가서 이제 다양한 거울들에 설치를 해서 고객님들의 어떤 피드백을 받아가지고 전국적으로 확대해서 설치하는 것이 목표이고.
국내에서 처음으로 LFP 배터리를 개발한 이 업체는 본격적인 사업화를 진행하는 스케일업 팁스에 선정됐습니다. 제품 개발을 끝내고 올해 경기 화성에 이어 2028년까지 김천과 대구 국가산단의 제조 공장을 구축해 중장비와 트럭, 선박, 에너지 저장 장치인 ESS용 LFP 배터리 양산에 나설 계획입니다.
화성과 김천과 대구시로 해서 이렇게 쭉 성장하는 capa가 나오는 거고요. 화성 공장에서 올해 매출은 300억 정도 저희가 예상을 하고 있고, 내년에 저희가 매출을 김천 공장이 완공이 되게 되면 거기선 1,500억 정도.
지난해 대구에서 10개 스타트업 기업들이 팁스에 선정돼 연구개발과 사업화에 탄력을 받게 됐습니다.
모태 펀드에 조금 공모에 참여해가지고 이제 스타트업 지원을 할 수 있는 펀드를 계속 만들어 나갈 계획이고, 올해도 마찬가지로 저희가 투자하고 나면은 팁스 추천을 해서 R&D 자금을 확보하는데 저희가 기업에 도움을 계속 드릴 예정입니다.
동대구 벤처밸리에 있는 스케일업 허브에는 80여 개 스타트업 기업들이 입주해 2023년 기준 1,489억 원의 매출과 890여 명의 고용 창출, 300억 원의 투자를 유치해 미래 유니콘 기업을 꿈꾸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들 스타트업 기업들이 유니콘 기업으로 성장하기 위해서는 연구개발에 필요한 우수 인력 공급과 산학연 협력 생태계 구축이 시급한 과제입니다. TBC 이혁동입니다.